리프트팩도 아까 하던 거랑 순서는 거의 흡사합니다. 그래서 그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면 되시거든요. 근데 이제 아, 콧날을 세우는 걸 조금 신경을 써요. 리프트팩은. 음, 코가 좀 나는 콧망울이 퍼져 있고 콧등이 좀 꺼져 있다 이러면 리프트팩 할 때 코를 더 예쁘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다 믹싱 하셨어요. 아, 모자래요. 어떤 거? 어. 어, 어. 반쪽하고 반쪽 이렇게 할 거거든요. 자, 일단은 코를 이렇게 반듯하게 세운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쭉 한번 내리시고요. 네. 자, 그 다음에 옆으로 세울 거예요. 그쵸? 옆으로 세우고, 자, 그 다음에 세우시고요. 네. 자, 그 다음에 콧날을 딱 잡아놓고, 그 다음에 아까 갈바닉 하는 거랑 똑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눈꼬리 쪽으로 한번 딱 잡아서, 네, 근육을 올려주시고, 네. 그 다음 요거는 붓 한, 한 붓으로 끝까지 하셔야 되거든요. 덧칠하시듯이 하시, 하시지 마시고 한 번 간데 두 번 안 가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코 약간 또 옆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해서 두피까지 쭉 올리시고요. 네. 두피에 막 묻히는 게 좋아요. 그래야 효과가 좋아요. 그 다음 콧망울 옆에 여기는 이렇게 콧망울이 이렇게 잘 묻게, 안 그러면은 편편하게 잘 안 발라지니까 이렇게 쓰다듬어서 자, 쭉 올려주시고요. 네, 됐죠? 아까 갈바닉 하는 거랑 똑같아요. 자, 여기도 이렇게 조금 쓰다듬어 주세요. 이렇게. 여기 주름이 의외로 많이 생기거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자, 여기 시작할 때는 여기서 시작하세요. 여기서. 여기서 시작하면 끌고 가는 사이에 잔주름을 만들어요. 그래서 이 경계에서 근육을 잡아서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. 네, 됐죠. 다음.
입가. 네, 이렇게 해서 쭉 올려주시고. 네, 됐어요. 그다음. 자, 여기는 그냥 바로 세워서 가셔도 됩니다. 쭉, 귀 앞으로 쭉, 쭉 올라가시고. 네, 그 다음에 여기 턱 라인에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여기 귀 앞으로 쭉 올려주시고. 네. 그 다음 목이 남았죠. 그죠? 목이 남았어요. 목은 밑에서 위로 올리면서 사선으로 이렇게 아까 하듯이 가시면 돼요. 자, 여기서 쭉. 네. 그 다음 그대로 올라가실 거예요. 이마는 이렇게 올라가시고. 네. 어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네. 자, 그 다음 반대쪽 똑같거든요. 네. 반대쪽. 자, 콧날을 세우고, 옆으로 세우고, 옆으로 세우고. 네. 다 하셨어요? 코까지? 네. 그러면 코 옆에서 자, 눈꼬리 쪽으로 감아서 이렇게 쭉 올려주시고. 음, 됐죠? 그 다음에 코 옆으로 조금 내려와서 자, 두피까지 쭉 올려주시고. 음. 자, 그 다음에 콧방울 이렇게 조금 발라주시고요. 여기는 돌출돼 있어서 이렇게 조금 세심하게 발라주셔야 돼요. 그런 다음에 한 붓으로 쭉, 네, 한 붓으로 쭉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여기는 이렇게 조금 발라주시고, 이 옆에서 팔자주름 있는 데서 딱 근육을 잡아서 귀 위에까지 쭉 잡아 올려주시고, 그 다음 입가 쭉, 턱 쭉. 네, 요 부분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안 메꿔진 데가 있어요. 턱, 사각턱 부분. 네, 잡아서 귀 앞으로 올려주시고. 네, 그 다음 목 부분은 그냥 밑에서 위로 사선으로 쭉쭉 감아서 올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. 네. 자, 그 다음, 음, 다 잘하시네. 네, 그 다음, 자, 여기 눈썹에서 이마, 눈썹에서 이마, 눈썹에서 이마. 이렇게 해서 마무리. 네, 이렇게 했거든요.